쨍한 마을. 그 위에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곳에서 왔어. 강아지 똥아, 걱정하지 안녕, 강아지 똥아. 난 민들레 씨앗이라고 해.
아름다운 꽃을 만날 수 있겠지?
자, 이 친구 누구? 그렇죠. 바로 사자 친구예요. 사자 친구. 동화에서도 나왔던 친구이기도 합니다. 자, 이 친구 누구예요? 그렇죠. 코끼리가 아주 빠르죠. 자, 그렇다면 시속 몇 킬로까지 달릴 수 있을까요? 코끼리는 밥을 먹을 때 어떤 걸 이용해서 먹을까요? 그렇죠. 바로 코를 이용해서 먹죠. 자, 이 친구는 아주 느린 친구예요. 자, 이 친구 누구일까요? 그렇죠. 위에 있는 이 친구 과연 누굴까? 자, 이 친구는요, 새는 새예요. 특별한 무늬가 있어요. 그럼 무슨 사슴? 그렇죠. 바로 꽃사슴. 맞아요. 꽃사슴. 자, 어때요, 우리 친구들? 쉬워요? 어려워요? 끌어들이게 되는 바로 이 친구예요. 과연 누굴? 네, 모르죠? 네, 자, 열두 개 있습니다. 열두 개. 어렵죠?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 또 만나볼게요. 누구? 에, 거북이는 거북인데 어떤 거북이가 나을까요? 아빠가 나을까요? 나는 아빠다! 나는 아빠다! 아니다! 하나. 자, 그럼 문어의 다리는 몇 개? 오, 그렇죠. 똑똑합니다. 그렇죠. 바로 이렇습니다. 아주 특별하죠. 자, 그럼 그 다음 친구인데요. 자, 이번 친구 아주 커다란 친구입니다. 그렇죠. 바로 복어. 자, 그럼 복어는 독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친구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우리 친구들 쉬워요?